전국의 33,000 탈민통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타르코프 뉴스 단신의 노잼망게임입니다. 제가 저번에 타르코프의 현실에 대한 영상을 올리자마자 우연히도 비슷한 영상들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조금 정리를 해보고 BSG가 어떻게 대처했는지도 좀 보죠. 타르코프 레카고 난전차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리플과 유료 멤버십으로 운영이 됩니다. 구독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상황이 나아지지 않는 cheater 상황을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 최근에 있었는데요. 일전에 방송에서 치트가 의심된다는 말을 듣자 너 고소를 시전한 독일 스트리머가 있었습니다. 어처구니가 없다 보니 웃겨가지고 제가 영상에서도 한번 다뤘었는데요. 이 스트리머 타르코프를 안하고 난데없이 와우 방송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타르코프 계정을 공개를 하지는 못하고 있고 무시로 일관을 하고 있는 모양인데요. 밴이 되기는 한 모양입니다. 이처럼 핵을 몰래 쓰는 경우도 많이 있을 거라는 거를 예상을 다들 하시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대놓고 쓰는 경우는 어떨까요? 중국의 한 스트리머가 방송에서 대놓고 핵을 키고 방송을 해도 정지를 안 먹자 이번에도 담당 일진인 엑슬TV가 출동을 해서 증거 영상과 신고를 박았다고 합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일름보들이 이 중국 스트리머에게 가가지고 이름을 숨기라 라고 했다고 합니다. 스크린샷에 적힌 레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레벨이 29로 나와 있죠. 아마 밴을 먹긴 했을겠지만 뭐 여전히 상황이 나아진다거나 뭐 체감으로 핵이 줄었다는 느낌이 전혀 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제보에 따르면 해당 스트리머는 여러 부계정으로 다른 사람을 업어 키우는 컨셉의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 와중에 이제 대놓고 핵을 켜가지고 쓰는 게 일종의 컨텐츠화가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스트리머분들 화나면은 샷건 치잖아요. 뭐 그건 것처럼 샷건 대신에 핵 발사 버튼, 치트 버튼을 누르는 느낌이죠. 저런 컨텐츠 자체가 통한다는 게 참 놀라우면서 그럴싸하긴 합니다. 예, 정말 안타까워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핵이 좀 줄은 것 같습니까? 아니 근데 동접자는 줄어드는 것 같은데 왜 핵은 그대로 남은 것 같냐? 제가 저번 영상에서 한마디로 요약을 드리면 여러 이유에서 사람을 만나기 힘들어지면서 타르코프가 즐겁지 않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사람 생각이라는 게 자기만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나 봅니다. 저랑 전혀 관련이 없는 해외 스트리머들이, 물론 뭐 국내 스트리머 한 분도 저한테 리플을 남겨주셨더라고요. 예. 약속이나 한 듯이 비슷한 내용의 영상을 올리더라고요. 뭐 특히나 타르코프의 상징적인 아이템으로 헌정이 된 사람들도 당분간 타르코프가 뭐 위기다, 당분간 쉬겠다, 뭐 이런 내용의 영상을 올렸는데 대체적으로 비슷한 이야기들을 합니다. 먼저 세기말이 왔다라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 뭐 전형적인 상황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뭐 평균 레벨대가 많이 높아졌고 장비 수준도 사실상 이제 메타 수준에 도달을 했다, 뭐 이런 얘기죠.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는 이번 시즌이 뭐 특별히 망해서 그렇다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뭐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은 최근에 이제 초기화 주기가 보통 6월과 12월에 두 번씩 하는 게 정형화가 되어 있다 보니까 6월이 다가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는 심리적으로 세기말이 왔다라는 체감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떡밥은 매년 돌고 도는 떡밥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뭐 세기말이니까 좀 쉴게요라는 말을 하는 거죠. 하지만 이번 시즌도 저번 시즌과 비슷하게 특출난 컨텐츠 업데이트가 없었다거나 뭐 예상했던 것에 많이 못 미치는 진척을 보여주고 있다는 게 문제겠죠. 스트리트 맵이 추가가 되긴 했지만은 프레임 문제라든가 desync 문제로 초반에 플레이가 거의 불가능했다는 점이 타격이 컸다고들 보고 있습니다. 그나마 추가된 컨텐츠가 문제가 있으니 업데이트나 마찬가지였다라는 반응을 하는 거죠. 제 개인적으로는 스트리트 맵이 플레이가 가능한 수준이 된다고 하더라도 문제인 게 맵 자체가 솔직히 그렇게 재미있나에 대한 의문이 계속해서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맵이 뭐 호들갑 떤 거에 비해서는 크지 않았고요. 탐색 가능한 범위, 그러니까 들어갈 수 있는 건물 자체도 생각보다 적었고 뭐 그 레덱스가 잘 나온다라든가 뭐 특출나게 가야 될 일은 없었단 말이죠. 그나마 뭐 초반에는 마크방이 이제 그 창문을 넘어가가지고 무료 입장이 가능하게 해가지고 재미를 좀 보나 했는데 그것도 바로 픽스가 됐고요. 그래도 억지로 참아서 스트리트 맵을 가도 시즌 초반에는 또 말도 안 되게 설정되어 있었던 저격 scav라든가 scav의 난이도 때문에 끔살당하고 desync 때문에 scav가 안 죽고 이래버리니까 불쾌하기만 했었거든요. 이게 등대 맵에서도 느껴졌지만 탈출 슈터 게임에서 탈출 지점까지의 루트 설계를 뭐 단순하게 단방향성으로 해버리면 안 된다라는 게 스트리트 맵에서도 저는 느끼는데요. 예전부터 니키타가 오픈 월드급으로 넓은 맵에 사람이 많으면 짱 재밌겠지? 라고 약을 팔아왔던 것 때문에 넓은 것 자체에만 모두들 열광한 게 지금에 와서는 좀 실수이지 않았나 싶어요. 1차 업데이트로 나온 맵은 그렇게 넓지 않았고 넓게 만들려는 계획만 가지고 뭐 있다 보니까 설계를 좀 잘못했다는 느낌이 들고요. 거기에다가 사람을 많이 넣으면은 문제가 많이 생기다 보니까 또 이제 사람을 적게 넣어버리니 더 분위기가 안 나는 듯 합니다. 결국 최적화를 하고 네트워크 문제가 해결된다 해도 이 맵 디자인의 문제는 해결이 안 될 것 같거든요. 다들 그 최적화에 목을 너무 매는데 최적화를 해서 해결될 맵은 제가 봤을 때 스트리트 맵보다는 오히려 리저브나 쇼라인 같은 올드 맵이 더 인기가 부활할 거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스트리트 맵 즐기시나요? 리플 많이 남겨주셨으면 하고요. 그래요, 뭐 컨텐츠 구멍 숭숭 뚫린 스트리트 맵은 차차 업데이트가 돼서 커진다라고 해봅시다. 그런데 여전히 사람 보기 힘든 거를 해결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낭만 타르코프라고 제가 부르던 거 뭐 지금에 와서 보면은 미워도 다시 한 번과 같은 업데이트로서 이제 gunplay를 과거로 돌리려는 패치를 했었죠. 반응 자체는 굉장히 좋았어요. 저도 좋게 봤고요. 근데 이거 자체는 신규 컨텐츠가 아니죠. 그냥 롤백이니까. 이걸로 연어들을 꼬시기에는 무리가 있었나 봅니다. 뭔가 근본을 뒤흔들 만한 패치가 필요한 시점인 듯 합니다. 지금은 타르코프를 안 하는 뭐 제외 탈민동 부분들을 끌어들일 만한 패치가 필요해요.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지금처럼 맵이 쪼개진 채로는 매칭만 길어지고 사람 보기도 힘드니까 이거를 합치는 방향으로 가는 게 그중 하나가 될 겁니다. 뭐 서론이 좀 길었는데요. BSG에서 이런 상황을 알기는 아는 듯 합니다. 결국 사람들이 모여야 될 이유를 만들어주는 패치를 단행을 하는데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플리마켓에서 판매를 할 수 없게 돼 있었던 랩 입장 키카드가 이틀 전부터 판매 가능하게 잠수함 패치가 됐습니다. 뭐 굉장히 신기한 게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사람들이 흩어진 것이 큰 문제다 라고 하면서 사람이 모여야 될 랩조차도 입장 키카드 구하기 힘들어서 문제다 라고 했는데 귀신같이 며칠 만에 패치가 되네요. 이거 나 감시당하고 있는 거 아닌가?
보통 이제 세기말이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재고량을 풀어주긴 했었기 때문에 공식적으로는 세기말이 가깝다, 초기화가 다가온다는 시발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하튼 저번 영상에 이어서 계속해서 동접자 수가 줄어들면 서버 통합을 하듯이 지금 타르코프에는 맵 통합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봅니다. 컨텐츠 부족 사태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될 것 같고요. 뭐 따로 있던 맵이 하나로 합쳐졌을 때 새로운 컨텐츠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죠? 오늘 뉴스 단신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노잼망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